아침부터 날씨 장난 아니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긍정의 힘 마라톤 대회에 갑니다. 원래 계획했던 대회는 아닌데 저한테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죠. 제가 처음 고프로를 들고 달린 마라톤 대회가 긍정의 힘인데 진짜 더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달리기를 하고 처음으로 유튜버 초청 자격으로 긍정의 힘 마라톤 대회를 가고 있습니다. 아침 7시인데 벌써 더워서 10km 잘 뛸 수 있겠죠.
이거 끝나시고 나서 이제 다시 오시면은
네.
임퍼서블.
배번표를 달았는데 그냥 뭐 일반 대회 참가자랑 똑같은 것 같아. 유명한 유튜버들이 조금 온 것 같은데 또 제 성격은 그게 잘 안 돼서 혼자 몸풀러 왔습니다. 와, 너무 덥다. 킬로미터당 5분 페이스 언더로만 유지해서 50분 안에 들어오는 걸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덥고 퍼질 확률 예측컨대 99%.
출발!
너무 덥다. 진짜 더워. 작년 기억이 스물스물 떠오르는구만. 아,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작년보다 더 덥네. 힘들지?
네.
몇 킬로 뛰었어?
5km요.
삼촌이랑 엄청 천천히 뛸까 조금씩? 힘내 5학년. 밀어줄게. 고!
빨리 와! 좀만 더 와!
뛰는 그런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시간에 들어온 분들은 지금 아직 58분 경과했는데 아직 2분 남았. 달리기 좋은 몸입니다.
진짜 날씨 대박이다, 대박이야. 와, 가방을 찾았는데 가방이 검정색이어서 뜨끈뜨끈해. 와, 오, 지난번 대회보다 메달이 훨씬 발전했어. 그리고 유튜브 하는 사람들한테 선물을 또 하나 따로 주셨는데 프레스 앰플, 일반 완주자들하고 똑같은 거 하나 더, 콜라겐 한 박스, 이것도 주셨고 이걸 한 박스를 더 주셨어요. 긍정의 마라톤 대회를 뛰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대회는 진짜 더웠다. 진짜 더웠고 당연히 50분 언더는 당연히 될 줄 알고 50분 언더로만 뛰어보자 했는데 5km 뛰고 더 이상 이 속도로 가면 사고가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마음을 내려놨습니다. 오늘 날씨가 얼마나 더웠냐면 엄마들이 이렇게 놀이터 애들도 못 나오게 할 정도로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고, 제가 도착할 때 제 시계 기준으로 29도였습니다. 제가 또 더위에 취약한 걸 스스로 알고 있는데 대회 초대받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신기해서 무리해서 나갔습니다. 원래 6월, 7월, 8월은 절대 대회에 나가지 않으려고 했는데 올해 최악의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저한테 6월, 7월, 8월은 그냥 진짜 하반기 대회를 위한 체중 감량과 마일리지를 훈련하는 기간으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속도 게임하는 건 전 너무너무 자신이 없어서 6월, 7월, 8월은 열심히 마일리지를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프 코스를 뛰신 분들은 제가 정말 리스펙합니다. 오늘은 진짜 10km, 아니 5km 뛰는 것도 정말 쉽지 않았어. 너무너무 더워서. 오늘 너무너무 더운 날씨 가운데 아마 미니언즈런 그리고 긍정의 힘 마라톤, 울릉도 마라톤 등등 대회가 전국에서 있었던 것 같은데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 여름 관리 잘해서 가을에 빛을 보도록 합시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